자, 돌아왔어. 음. 자, 아마 오늘 마지막이겠지, 이 스테이지가. 교차하는 시냇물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과일 열다섯 개 있네요. 가보자. 이게 스테이지별로 나눠서 올리면 될 것 같아, 영상은. 이번엔 파랑 피크민이 나올까? 그래도 노랑 피크민 꽤 커피 억수로 배불 정가. <laughs> 얘가 호코타테 행성인으로 추정되는 전파가 잡힌 지역이에요. 또 이상한 거 잡힌 거 아니겠지? 막 삐삐 나오고. 드레이코의 워프 드라이브 키는 분명 그 사람이 갖고 있을 거야.
To get you
전파의 발신원 쪽으로 가자. 과일 수집도 잊지 않고. 자, 일단 어? 아니야. 어, 부금 좋아. 어우, 벌써 백 개나 모았네? 꽤, 어, 열심히 모았는데 잘 모았네. 부금 되게 좋은 줄 알았는데 별로야. <laughs> 어, 깜짝이야, 씨. 죽여버려! 뭐야? 아, 얘 밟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위에서 때려야 되나봐, 이거. 오, 다섯 개나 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 놀랐네, 씨. 잠깐, 땅굴? 일로 나오지 않았어? 아닌가? 어디 땅굴에서 나온 거 아니었어요? 뭘까, 저건? 뭐라? 아, 얘는 잡는 게 없지? 잠깐, 뭐지? 뭐야, 이거? 뭐 없는데? 잡질 않네? 아무것도 안 하네? 뭔가 상호작용이 다른 건가 봐. 뭐야, 저거? 어? 보라색 피크민. 원주생물의 둥지에 오니용이 걸려있어. 어, 오니용 보인다고 해서 나 못 봤어. 어떻게 알았지? 씨, 잘 보네. 난 못 봤는데. 자, 여기다가 돌격. 노란색이 잘해, 이런 건. 너넨 때리고.
죽여버려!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연잎 탈 수 있겠어. 어, 뭐야. 아, 이렇게 타는 거야? 잠깐만. 이거 아닌데? <laughs> 내가 예상한 그게 아닌데? 저기요, 이거 에, 이러면 안 되는데요? 저기요, 선생님? 안 되는데. 이게 내가 원했던 그게 아닌데요? <laughs> 곤란한데? 다시 돌아가자. 일로 돌아가면 되겠죠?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어우, 씨, 깜짝이야. 음. 죽여버려! 오케이. 어, 일단 좀 캐자. 피크민, 피크민. 그래서 일단 절로 가야 되는 거죠? 어? 뭐 나왔어? 땅굴 파서 뭐 나왔냐, 너네? 뭐야? 뭐가 나온 거야, 얘네들 대체? 일로 넘어가라는 건가? 뭐야 봐. 어, 저기 언제 애들이 갔지? <laughs> 잠깐만. 애들이 언제 갔지? 기다려봐. 안 되겠어. 이거 분업하자. 안 되겠다. 분업 좀 하자, 얘들아. 아이, 정신이 없다, 너무. 일단 아, 갈 수가 없어, 설마? 자동으로 가겠지? 음, 일단 여기로 넘어가, 다. 나도 가자. 가자, 얘들아. 분업해야 돼, 이거. 어어, 벌써 갔어? 우리도 갈래! 우리도 갈래! 보내줘! 우리도 갈래! 아니, 왜 안 가죠? 아, 됐다. 여기부터 갈까? 아니지. 돌아서 가야 되니까? 너네 거기 가있고. 아. 얘들아, 얘 미안한데 너 일로 갈래? 너 여기 가 있어라. 어? 이동 안 돼? 안 되네. 씨. 올리바! 음. 일단 일로. 여기서 얘 못 부숴? 아이 참. 오겠지? 음. 어? 무화과? 한번 가라. 저거는 안 닿으려나? 안 되겠다, 야. 뭐야? 얘 왜 안 와? 얘 안 오네? 음...
뭐지? 아, 야, 시간이 벌써 삼분의 일 갔어. 미친. 뭐야, 이게. 미치겠네. 야, 이거 잘못 간 것 같다, 느낌이. 이거 일단 타고 가보자. 안 되겠다. 가보자, 가보자. 펠렛? 막 이래, 일로 갔는데 막 다 죽어버리고 이런 거 아니야? 어, 여기가 끝이라고. 오케이. 아, 여기 있네. 폭탄이. 아주 마시, 마시. 오, 깜짝이야. 어이! 오! 어! 긴급 회피! 깜짝이야. 일단 너네가 가라. 음. 그리고 돌진! 아, 얘네들 알아서 가네. 아, 이거 폭탄 터진 거 에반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번 가, 가라. 어디 보자. 어디 다리냐, 근데 이게. 여기 다리인가? 아, 여기는 돌아오는 일방통행이구나. 오케이. 아까 그리고 어디였죠? 그 보라색이 어디였지? 어디지? <laughs> 모르겠다. <laughs> 아까 보이기는, 아, 저쪽 반대지, 그건. 저쪽으로 못 가서 문제였던 거잖아, 근데. 절로 가고 싶어도 우리가. 아, 아, 여기 상자 있구나. 상자 참고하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 돌격! 어라? 어, 하나, 둘, 셋, 넷, 다. 가보고. 너네 올 거니? 혹시? 야, 너 올 거니? 한 대만 때려. 우와. 긴급 회피!
죽여버려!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랑 돌진! 다 이래. 됐고, 세 마리. 대충 된 것 같고, 일단 바위가 필요하네. 흠. 일단 바위가 돌아왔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 돌아왔네. 마침. 살았다. 어서와, 어서와. 니네 기다리고 있었어. 나. 아니, 아니, 아니. 좋아. 이래놓고 내가 가서, 얘네들은 물에 다 약하거든, 기본적으로. 돌진! 어? 너네 갈 수 있냐? 아, 갈 수 있구나. 너네 꽤 생각보다 머리가 좋다. 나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뭐 회수했냐?
Somsweb.
어라, 드레이코에서 착신이 왔어. 뭐가 왔어? 불맛 정수. 일정량의 정수가 채집되었습니다. 이것을 원, 원기분무기로 이용하는 행성도 존재합니다. 원기분무기? Y로 불맛 정수를 선택하여 대열의 피크민에게 뿌린다. 아, 피크이슬초 열매 외에서도 채집할 수 있습니다. 발견하면 대원이 직접 채수, 채취해 주십시오. 불맛 정수를 발견하면 대원이 직접 채취.
Yahoo!
대열에 있는 피크민에게 Y로 뿌리면 어떻게 될까? 와봐. 그래서 아, 뭐야 이게? 궁극기야?
Tina.
피크민이 엄청나게 흥분하기 시작했어. 불맛 성분 때문에 활동적으로 바뀐 모양이야. 아, 공격과 스피드가 올랐나? 오케이, 가자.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건 여기서 없나봐요. 일단 괜히 했다. 근데 어, 어서 와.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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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가? 됐어 됐어, 그만 와. 그리고 어, 이게 뭘까? 일로 가면, 아, 일로 가도 좀 애매하다. 일단 다리 만들어졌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그래서 다리가 완공이 된 건가? 야, 너네 일로 와봐. 어, 일로 일단 가봐. 음, 다리 어, 얼마나 됐냐? 너는 이쯤 가 있어. 그리고 올리마는 하던 대로. 아, 맞다. 일로 가면은 씨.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넷, 다. 아, 저, 아, 저게 불맛정수구나? 나는 일로 갑시다. 뭐야, 이동 못해? 자, 일로 갑시다, 우린. 보스 때 써야겠지. 어, 각성제는 보, 보스 때 쓰는 걸로. 어두워. 발밑을 조심하자. 뭘까요? 뭐지? 쟤네 좀 무서워. 조심합시다. 어, 아. 아, 조금 모자르다. 조금 아쉽네. 오, 잠깐, 잠깐, 잠깐. 저 뭐야? 잠깐만. 좀 무서워. 잠깐만. 일곱 개만 챙겨가지고 애들 절로 오게끔 하자. 안 되겠다. 어, 아직 다 안 됐죠? 뭐야, 봐. 야, 얘들아. 아, 일단 너네 들어가. 헷갈려, 내가. 열 마리만. 아예 스무 마리를 뽑아내서 그 다음에 어, 아까 여기로 가자. 그리고 너는 캐고 있어. 가서 좀 캐고 있어봐. 너 기다려봐. 이 전기 외에 또 필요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탐험을 하고 있을게요. 일단 꽃이 펴지네요. 여기 있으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와라 빨리. 다 팠니? 아, 가자. 너는 여기도 있네. 걔가 이거지? 어, 보라색 피크민. 일단 어, 위치를 보고 있고. 왔다. 와서 와. 어, 일로와. 가다다다다다. 연결. 마지크. 와우, 저거 뭐야. 엄청 크네. 아, 저쪽 길이 있구나. 일로와. 가자. 둘.
어, 두 마리나 죽었어. 음, 하나, 둘, 셋, 넷, 다. 가라. 고생이 많아. 수고해라. 일로 가서, 아, 여기 있구나. 됐다! 이거면 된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다 됐나? 몇 마리 있니? 뭐야? 내 뭐다? 아, 됐다. 여기서 불꽃 피크민, 그리고 하나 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 정도면 되지 않겠어? 가보고. 아, 저기 파란색 피크민 열 개짜리 있다, 저기. 어, 오지마. 가자. 수고했어. 나 간다. 우리도 가자. 복귀합시다, 이제. 뭐야? 왜 이동 안 돼? 왜 안 되지? 됐다. 우이씨. 일로와, 넌. 불맛 열매 애들 좀 보내놓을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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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아직 가지 마라. 뭐야, 끝이 아니야? 하나 어딨어? 아, 왔구나. 고생했어. 어라? 다 설치된 거야, 그럼? 오케이. 수고했어. 가자. 그래서 죽여버려, 아주 그냥. 드디어 보라, 핑크색? 보라색? 우슝. 뽑아봐. 뭐야, 얜? 아, 날개 피크민. 아, 이거 알아. 이거 위필살기로 있잖아. <laughs> 피크민한테. 작은 날개가 돋아있다. 하늘 날 수 있다니 건방진 녀석이군. 세상에. 저게 저렇게 생각이 든다고? 어라? 둥지에 걸린 피크민 호루라기를 불러 구출할 수 있다. 잠깐 다시 뭐 해볼래? 그래서 이거 캘 수 있어?
약한데? 제일 약한 거 아니야 얘가 설마? 어, 그래도 날아서 움직여서 좋다. 이건 아직도 안 되네. 다섯 개짜리가 필요한가 봐요. 뭐야? 나온 거 맞아? 씨앗이 안 보이는데? 잡아당긴다. 어? 뭐야? 있었어? 뭐야? 나 안 보였는데? 씨앗, 아니, 저, 새싹 보였어요? 안 보였는데? 뭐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가요? 아, 절로 가는 건가? 돌아서 가는 건가? 혹시? 아니, 못 가잖아. 아, 잠깐. 굴려, 던져보자. 안 되네. 아, 안 되네. 아이씨. 알아서 캐라. 음. 곤, 곤란한데, 조금? 이걸 캐고 싶은데, 개수가 모자라. 아, 백 마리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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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마리라서. 아, 이제 봤어요. 미안해요. 아이씨, 귀찮아. 물에 빠뜨려버릴까? 짜증나는데? 일단, 아, 이렇게 많이 해놨구나. 아이고야. <laughs> 벌써 일몰이야? 일단, 그러면은, 어, 뭐야, 왜 이렇게 없어? 전원집합! 시간 없다, 야. 돌아가고, 레이더. 잘 돌아오고 있겠지, 알아서. 여기에, 있겠지? 두 마리. 와! 거리네. 어, 얘 날고 있으면은, 어, 물에 상관없네? 물에 내성 있네, 얘네.
좋은데 이건? 장점인데? <laughs> 이거 봐. 아, 그니까 불만 열매 계속 옮기고 있던 애도 있었어. 맞아. 톡, 톡. 오케이. 뭐야? 하고 한 마리. 어라? 일로 와봐. 아까 뭐야, 대열에 한 명 빠 못 들어왔는데? 누구야? 너 어쩌다 거기 계세요? 아, 씨, 귀찮아. 아, 귀찮아. 아, 귀찮아. 기다려봐. 아, 한 명. 한 명 보내자. 출장 보내면 돼, 그냥. 어, 한 명을 출장을 보내자. 가봐. 그리고 우리는 가서 이제 캐자. 이거 캐는 게 뭔지 궁금했어, 아까부터. 어, 어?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laughs> 잠깐만. 안 될 것 같죠? 아, 그래, 들어왔어. 그래, 들어왔어. 된 것 같아. 어, 들어, 들어가긴 들어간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이거. 한 명은 아쉽지만 보내버리고. 스킵. 아, 드디어 합체하나요? 또? 퓨전 또 하나요? 이제? 드디어 합체. 이제 무슨 색이 될까? 감도 안 오는데? 오, 동료를 흡수했다. 전략을 위한 흡수인가? 계속해서 진화하는구나. 더 커다래진 것 같네요. 커다래졌어? 커다래진 건 모르겠네. 오늘의 수확은 한 개야. 딱 한 개. 우아의 열매. 우와. 우와 열매. 죄송합니다. 그래도 어, 꽤 여유 있어. 하나라도 모으면 좋아. 나눠 먹어야 하는 게 유감이야. 뭐 어때? 휴, 이만큼 있으니까 당분간은 괜찮겠어. 자, 십 일째 이렇게 마무리 지었어요. 오늘은 솔직히 날개 피크민 모으는데 다 써버렸어.
그리고 그 분무기. 어, 분무기. 강의 다리를 놓아 빈사 상태의 오니용을 구출하니 새로운 피크민이 태어났다. 날개 돋아 있어서인지 물 위에서도 이동할 수 있는 모양이다. 그 밖엔 또 어떤 특징을 가졌을지 주의 깊게 관찰해봐야겠다. 그래, 이게 날개가 달려서 좋아.